그때부터 이제 쓰게 지난 작기 이제 저걸 쓰기 시작을 했거든요.
예, 예.
근데 농가들이 되게 품질이 좋아졌는데, 저도 사기 많이 당해요, 여기서. <laughs>
여보세요?
<laughs> 아이, 또 왜 그 얘기는 해.
예, 예, 형님. 아니, 지금 논산에서 지금 얘기
<laughs>
저는 오이에다가 또 적어줘요.
중이에요. 지금 농가들하고.
그루터기.
좋더라고요.
제가 조금 더 전화드릴게요, 형님.
오이에다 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예요.
한 사람밖에 없어요. 또 상초에다 주는 사람은
근데 이거 끝나고 이거 언제 끝날지 몰라.
이번에
우철령이라는 사람 한 사람밖에 없고.
저희 아는 형님이 멜론 농사를 졌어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지금 수확하고 있는데 밭에서 딱 따가지고 당도 딱 재니까 15브릭스가 넘어요.
이야, 그건 참 엄청나다.
멜론은 숙성해야 어느 정도
그렇죠.
예, 예,
당도가
당도가
그렇죠.
나오는데 밭에서
숙성해서 먹는 거 원래.
예, 예.
딱 줄기 따갖고 와서 딱 짜게 해서 지금 출하를 하는데, 형님 당도 재가지고 가격 안 나오면 불매해요 해가지고 당도를 딱 재봤더니 14에서 16 사이 다 나오더라고요.
이야. 이야.
오, 근데 저걸 준 거거든요. 그동안 저희는 그 형님 저걸 안 썼어.
예.
형님 이거 저기 딱이 한 2, 3일 전, 2, 30일 전에 착과돼서 이제 클 때 두 번만 넣어줘요.
그렇지. 숙성되기 전에.
연면식 귀찮잖아요. 두 번만 넣어줘 했더니 당도가 진짜 좋아가지고 가격 잘 나와요.
아.